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이십이 장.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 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일 많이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점심은 맛있게 아, 아니죠. <laughs> 저는 방금 점심 먹고 지금 말씀 톡톡 찍고 있는데 보통 아침에 보시니까 뭐 아침 식사는 잘 하셨습니까? 어, 몇 주 전에 제가 어, 꿈꾸는 교회에 대해서 주일날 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어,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음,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어, 이제 본문에 나오고 있는 아둘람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어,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이 자들이 모였는데 이것을 이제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인생의 낙오자들, 온갖 실패한 사람과 불황자와 부적응자들이 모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사백 명가량의 사람들이 모였다고 했는데 이 사백이라는 숫자가 어, 관련된 어, 의미가 있죠. 고난의 수로 종종 해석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사십 일 금식, 사십 일 홍수, 사십 년 광야 생활, 시내산에서 사십 일, 사백 년 종살이. 어, 그러니까 어, 생각을 해보자면 아둘람굴에 모였던 사람들의 고난이 어, 극에 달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그런 정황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절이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 아둘람굴에서 어, 치유되고 회복되어서 어, 후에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하는데 큰 이제 일 등 공신이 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그것을 뭐 특정해서 어, 어떻다라고 성경이 적고 있지는 않으니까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공동체의 속성 그리고 교회의 속성을 한번 통해서 이해를 해본다면 그 안에서 어, 다윗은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지지해주고 다독여주면서 그 공동체를 치유해 갔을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본회퍼 목사님이 책에 그렇게 적었더라고요. 감옥에 있어 보니까 가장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 다윗도 마찬가지 아니었겠습니까? 다윗은 그냥 평범한 목동이었습니다. 골리앗과 전쟁에서 이긴 이유로 인해서 사울의 이제 최측근이 되어서 상류 사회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 그런데 사울에게 쫓기는 인생의 비참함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렇게 모여드는 수많은 어려운 이들의 삶을 돌아보고 이해하고 보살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치유가 일어났던 것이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어, 제가 대학원에서 상담을 전공하게 된 이유도 그런 이유인데, 어, 저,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모든 목회자가 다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어, 참 목회자들이 말은 참 많이 할 줄 아는데, 말은 많이 하는데 어, 들어줄 줄은 잘 모르는구나 하는 그런 이제 목회자에 대한 그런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다른 사람, 다른 목회자들을 정죄하겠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저만큼은 말을 많이 하는 목회자이기보다는 많이 성도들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지지해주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서 이제 상담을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연산교회를 향해서 꿈을 가질 때에도 이런 꿈이 있습니다. 우리 연산교회가 적어도 많은 어려움과 환난당한 자들이, 마음에 상처 있는 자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위로받고 쉼을 얻고 회복되고 치유되는 그런 교회가 우리 연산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자신의 아픔을 스스럼 없이 말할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또 되기 위해서는 들어줄 줄 알고 공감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많이 준비된 교회. 예. 교회에 오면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꿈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산교회가 그렇게 아름답게 세워질 것을 기대하면서 믿습니다. 어, 그럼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숙제가 있죠. 야, 우리 연산교회 그렇게 된단다. 김지호 목사가 어떻게 잘하는지 두고 보자. 한번 놓고 보자. 어, 여러분, 그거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함께 성장해 가는 게 중요하겠죠. 어, 내가 성도들을 품어줄 수 있는 성도로, 내가 성도들을 치유하고 회복해 줄 수 있는 그런 성도로, 내가 성도들의 아픔의 말을 들어줄 줄 아는 그런 성도로 함께 준비되고 성장해 간다면 어, 이 공, 교회 안이 하나님의 나라로서 그렇게 확장되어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일에 함께 꿈꿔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셔서 우리 연산교회가 이 시대를 살리고 상처 있는 많은 이들을 영적으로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은 어, 토요일입니다. 온가족 새벽기도회가 있는 날이라서 말씀 톡톡은 송출하지는 않겠습니다. 되도록이면 교회에 오셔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온가족 새벽기도회는 오전 여섯 시 본당에서 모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